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오랜만에 특별 리뷰로 여러분께 금요일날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국내 모터스포츠에서 얘기를 한다시피 이번 주 저번 금요일날 화요일날 국내 모터스포츠에서 드디어 세계 최대 모터스포츠가 또 내년에 열린다고 합니다. 바로 뭐냐면 바로 포뮬러E 레이스에 대해서 여러분께 얘기를 해드리고요. 과연 이게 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계적인 전기차 레이스 대회 포뮬러 E가요, 내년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친환경적인 지속 가능한 사업으로 불리는 포뮬러E 대회는요, 경제 유발 효과만 4천억 이상으로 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일날요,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이희범 서울 이 피어스 대회 운영위원장과 알레한드로 아각 포뮬러E 회장, 그 다음에 알레르토 <laughs> 룽고 포뮬러E 공동의장, 그 다음에 윤은기 포뮬러E 코리아 대표, 그 다음에 시생리 ABB 코리아 대표 등 참석한 가운데 개최 기념 기자회견을 간담회를 개최를 했다고 합니다. 이 포뮬러E 챔피언십은 순수 전기차만 출전할 수 있는 자동차 경주 대회입니다. 그래서 기존 모터스포츠와 달리 소음과 공해가 적어 전용 경주가 아닌 도심 중심지에서 공공도로에서 친환경적인 레이스를 진행한 것으로 특징입니다. 그래서 시가지 형태의 서킷으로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방호벽을 설치를 하고요. 이제 공공도로에다가 서킷에다가 방호벽을 설치해가지고 거기서 레이스를 하는 대회입니다. 그래서 지금 2014년 9월에 중국 베이징으로 첫 대회를 연 후 매년 개최가 되고 있고, 지금 6번째 시즌을 맞이하고 있어가지고요. 내년에는 4개 대륙 12개 시 도시에서 총 14번의 경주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특히 내년에는요, 벤츠와 포르쉐가 처음으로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요, 10라운드 내년 5월 3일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지금 이날에 이제 4월 25일부터 5월 5일까지 서울국제 페스티벌과 함께 개최함으로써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레이스 축제의 장으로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대회 기간 중에는요, 매일 케이팝 스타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금 이 기간에 또 중국 노동절, 일본의 골드워크 등 주요 아시안권 국가들이 긴 연휴가 시작되는 만큼 해외 관광객을 유치해 매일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사실 원래 지금 원래는 지금 이제 결정이 되기 전에, 사실 이제 결정이 되기 전에 원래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었는데, 포뮬러 E가 지금 사실은 원래 지금 얘기가 나온 거는 제가 뭐 서울시청이나 아니면 이제 부산 해운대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처음에 확정이 되기 전까지는요. 근데 이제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트랙도 이미 공개가 된 상태고요. 근데 이제 문제인 것은 뭐냐면, 지금 이제 지금 서울시와 협약을 지금 해야, 협약이랑 보다는 이제 업무 이제 협약 이제 조금 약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이제 또 통제를 해야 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렇게 조금 불안하고요. 일단은 코너는요, 19번의 코너로 구성된 2.8km 구간으로 달리게 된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지금 서킷과 달리요, 잠실 주 경기장 트랙을 달릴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람객들은 잠실 주 경기장 관람석과 대구간 곳곳에서 관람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지금 이코리아가요, 이제 향후 이제 5년간 한국에 개최되는 것을 하는 거 업무 협약이 체결됐다고 합니다. 근데 꼭 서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이 포뮬러E 개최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서울 개최는 여러 가지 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사실 이제 많은 기사들이 있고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한 6, 7개를 준비를 했는데, 근데 이제 다 준비를 했는데 저는 조금 걱정스러운 거는 뭐냐면, 과연 사실 2010년에 전남 영광에서 F1 코리아가 개최가 됐잖아요. 이제 2012년과 13년, 13년, 14년이죠. 근데 그때 2년 개최하고 결국 파산이 되어버렸죠. 근데 조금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이제 사실 이제 포뮬러 1과 포뮬러 E 차이는 뭐냐면요. 포뮬러 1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동비나 이런 거를 자사팀에서 다 부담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동을 할 때나 뭐 숙박 이런 거 하는데, 포뮬러E 같은 경우에는요, 운영 측에서 전부 다 제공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서킷 만드는 거, 그러니까 시가지 서킷을 이제 뭐 비용부터 숙소 뭐 등등등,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운영자 측에서 다 내야 돼요. 네, 그게 이제 과연 또 파탄이 또 되지 않을까라는 지금 저 걱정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모터스포츠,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10년 만에 다시 열리는 거잖아요. 이 모터스포츠가, 세계적인 모터스포츠 대회가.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내년쯤이면 어느 정도 긍정 효과를 조금 볼 수 있겠다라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요, 2010년 초반 때 이때 포뮬러 원이 개최를 했을 때는 솔직히 우리나라 모터스포츠가 그렇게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하면 이 포뮬러 원, 이 모터스포츠라는 모터스포츠라는 이게 돈이 많이 드는 그런 거예요. 솔직히 실제적으로 솔직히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2010년 중반 때, 2015년, 16년대부터 이제 그게 조금 뭐라 하죠? 활성화를 하려고 진입 장벽들을 좀 많이 낮추고 있어요. 근데 이제 포텐이 터진 거는 작년 마지막 라운드부터 좀 포텐이 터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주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에서도 공인 서킷을, 공인 대회를 많이 늘리고 또 드라이버 수도 많이 늘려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한데, 이제 내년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선방을 할 수 있겠다라는 싶은 생각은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또 문제인 거는 또 여기서 얘기가 나온 건 뭐냐면, 일단 잠실 종합 운동장에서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주 경기장을 제외하면 주변의 관광거리가 전무한 지금 실정을 합니다. 이 종합운동장이 이제 낙후된 장소로 지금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을 전 세계 실시간 중계방송을 대봐야 남는 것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반면에 메인 스타디움 내부로 서킷을 만들어진다는 것은 꽤나 좀 흥미로운 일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해외에서는 양키스 구장들 시즌이 끝나면요, 해외 선진 스타디움들은 큰 돈을 들더라도 한두 번의 이벤트를 위해서 스키장을 바꾸거나 자동차 경주용 아스팔트 서킷을 실제 공사를 하고 이벤트를 벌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 경주에서는 관중석 마련이 또 어렵다는 특성을 해소할 수 있는 것으로 또 보이고 있고요. 지금 주경기장에는 6만 명 이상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메인 스타디움에서 경기장 구경하는데 한 7, 8만 원 정도 들 것으로 지금 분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운동장이 지금 대대적으로 지금 리모델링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지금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어차피 2, 3년 뒤에 어차피 모두 부수고 새로 짓는 계획이 있는 만큼 곳곳에 임시적 보수를 통해서 자동차 서킷에서 변신하기에도 상대적으로 좀 부담이 덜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지금 서울시와 경찰청의 협조도 좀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거를 소개를 해드려야겠네요. 레이스카의 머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이번 시즌부터 2세대 차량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이 250kW고요. 최고 속도가 280m km 아웃이고요. 드라이버 포함해서 최소 중량이 900km, 이 배터리가 385kg이라고 합니다. 또 이제 배터리 때문에 차량을 갈아타던 방식에서 신형 배터리 셀을 적용한 배터리를 적용해 이제 45분 경기를 차량 교체 없이 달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스는 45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제한 시간 끝나면 1위가 결정선을 지난 순간 마지막 랩이 되며 시작되며 그 후에 들어오는 순서대로 순위가 매겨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실적했을 때는 저도 이제 유튜브에 포뮬러 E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이제 경기가 있으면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해줘요. 그쪽에서 그 이제 포뮬러E 공식 어플에서 공식 채널에서 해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러니까 한 드라이버가 두 차량을 나눠서 두 차량을 썼어요. 그러니까 한 레이스 머신이 방전이 되면 이제 그 새로운 머신으로 다 갈아타가지고 가는 건데, 올 시즌부터는 이제 배터리 셀도 바뀌면서 45분간 딱 한 번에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올 시즌부터는 어택 모드와 팬 부스터 두 가지 방식을 통해서 증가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요, 이것이 F1의 DRS처럼 트랙 내 특정 구역에서 제한된 획수만큼 출력을 높이는 것인데요. 처음에 이 팬 부스터는요, 경기 전 팬들이 드라이버에게 투표한 결과를 바탕으로 상위 5명의 드라이버에게 5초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도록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어택 모드와 달리 발동 지점을 제한두지 않으며 레이스 시작 후 22분 경과 시점에서부터 단 한 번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발동 시는 차량의 헤일로가 붉은색으로 빛나고 하는데요. 이 두 개의 부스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250kW의 차량의 최고 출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요, 과제는 명확합니다. 흥행을 이끌어서 5+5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5년은 확정이 된 거예요. 무조건 5년을 해야 하고요. 그 5년 동안 평가를 해가지고 나머지 5년을 또 하는 건데, 그래서 10년간 전기차 포뮬러 열리게 하는 것입니다. 과제는요, 진짜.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이렇게 아까 또 F1, 전날 F1 레이스 따라서 타산지석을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열쇠는 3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산업을 뚫고 행정을 뚫고 문화와 잘 조화를 이루는 길이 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그렇게 3개가 필요하고, 일단 산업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전기차 관련 산업이 뛰어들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지금 한국은 솔직히 폐쇄적인 세계 자동차 5에서 6위의 생산 국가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수입 브랜드들이 그에 의해서 그 장벽이 허물어지고 있는데요. 자동차 관련 산업 역시도 국가의 경계 영역 없이 허물어야 됩니다. 특히 친환경 부분에서는 소리 없는 총성이 일어나고 있고요. 과거 자동차 산업보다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예를 들어 제2의 반도체라 불리는 전기차 배터리 산업인 국내에서는 지금 LG화학과 SK 이노베이션, 삼성 SDI 비롯해 현대기아차의 참여 의지인데요. 이미 글로벌 자동차들은 이미 전기차 양산 시대에 들어갔습니다. 현대기아차 보면 수소 전기차 산업과 맞닿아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전기차는 물론 그 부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포뮬 E 같은 레이스에 적극 뛰어야 합니다. 사실 그래서 포뮬 E 레이스가 뛰면서 현대는 왜 투자를 왜 대회를 안 나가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는 이제 자생력을 이제 가고 또 이제 인기를 끌어야 하잖아요. 그렇게 했기 때문에 또 정부와 지자체의 도움도 또 절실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자생력을 갖추면 또 지원은 기업과 정부의 지원은 자연스럽게 또 따라올 전망이라 하고요. 만약에 이제 정부와 지자체의 경제적 지원이 부족하다면 행정적 지원이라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업계의 목소리라고 합니다. 해당 부서라 하면 정부 당국의 문체부 또는요, 지자체 서울시의 행정적 지원인데요. 기업과 공공의 관심이라는 두 가지 열쇠는 기본이 돼야 포뮬러 E 한국 개최 미래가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 열쇠는요, 바로 한류 콘텐츠와의 조화인데요.
경주만으로는 솔직히 아직 큰 돈을 내고 관람하기 역부족이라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이제 한류라는 이 콘텐츠를 잘 조화를 하면 네, 굉장히 성공적으로 될 것으로 하긴데요. 사실 이제 이희범 위원장이 평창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이끈 위원장이 이번에 지금 해가지고 또 투입 이제 해가지고 실무적으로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내년에 5월 3일날 개최하는데 과연 어떻게 잘 진행이 되고 또 되는지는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제가 또 여러분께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포뮬러E 2020 포뮬러E 레이스 한국 개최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고요. 정말 준비위원회에서 준비를 잘 해가지고 정말로 10년 만에 다시 오는 이 모터 세계적인 모터스포츠가 성공적으로 또 이루어졌 하는 바람으로 특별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에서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특별 리뷰가 언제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국내 자동차, 국내 모터스포츠, 해외 자동차, 해외 자동차, 해외 모터스포츠 등등 이렇게 이런 순으로 계속 매주 업로드가 되니까요. 그것도 많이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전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